민원을 받아야지. 못 들어가게 그렇게 막고 나이 잡수시고 어르신을 그렇게 푸대접하면 되겠어? 국힘당! 어? 어르신을 어떻게 문전박대를 해?
바로 국진당 앞에서, 국진당 앞입니다.
민원이 왔으면 민원을 받아들여야지.
국진당 앞에. 어, 국진당한테 뭐 억울한 일이 있는지 나오셔 가지고 국진당 들어가갔다는데 못 들어가게 저지하고 있으니까 어, 국진당의 그 문지기들 두 분이 나와가지고 지금 한 분은 들어갔고 지금 한 분이 지켜보고 있습니다.
어? 무슨 거기가 성역이냐? 국민의 돈으로 운영되는 곳이잖아. 국힘당 장동익이 이게 뭐냐 이게? 어르신 민원인이 길거리에 앉아서 울부짖고 있다. 장동혁! 이게 국힘당의 모습이냐? 민원인도 안 받아주고 어? 문전박대하는 게 국힘당이야? 어? 민원인을 받아줘야지. 나이 잡수신 분을 저 길거리에 앉아서 울게 만들어.